왜 눈이 있는데 나는 그런 걸 잘 모르겠을까?
눈이 있는데 너무 웃기다.
진심으로. 두껍게 바르고 싶은 사람은 없어.
그래?
바르다 보니 두꺼워지는 거지.
그렇구나. 아예 몰랐던 거네.
프로들이 또 모르는 세계가 있을 거라고. 오, 되게 누르면서 사사사 엄청 친해.
엄청 친하. 안녕하세요, 잇소들. 너무 근데 민둥인데?
나도.
오늘 치앙마이에서 친구 makeup 해주고 나도 makeup 하려고 카메라 켰거든요. <laughs> 한번 해볼게요. 제대로 makeup 한 거 딱 한 번밖에 못 본 것 같아.
그게 네가 해줬을 땐가?
맞아. <laughs> 그때 이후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일단은 화장솜으로 기초 해줄게요. 요거 마녀공장 스킨? 친구 쓰고 친구 피부에 좋다 해가지고 한 통 그냥 주기로 했어. 네 makeup 평소 안 해서 궁금한 거 없지?
아니야, 궁금한 거 많아.
궁금한 거 많아? 여기 밑에 있지, 잔털.
와, 근데 이거 진짜 좋다.
좋지? 근데 이거 여러 번 소개해줬던 건데 다른 제품들 많거든, 브랜드?
어.
근데 나도 여러 개 사봤는데 다 실패하고 얘가 제일 좋은 것 같아.
닿는 느낌도 안 나는데?
파나소닉.
아, 역시.
<laughs> 이거 봐봐, 잔털만 위아래 갈려있거든. 깔끔하지?
와, 진짜 깔끔해.
모양을 굳이 바꾸는 게 어려우면 그 잔털만 이렇게 해도 돼.
오! 응.
근데 진짜 이거 보여요, 잇소들?
나 잔털 많은 사람이었다.
되게 근데 잔털이 얇아가지고 티가 안 났었는데 약간 하니까 엄청 티난다.
응. 파나소닉 뭐라 쳐야 돼?
눈썹 면도기? 아니면 일본 여행 가면 돈키호테 있어.
음.
아, 이게 너무 신기한 게 부산에 음율이 있잖아.
응.
그래서 언니랑 이렇게 다 할 수 있는데 못 알아듣지, 서울 친구들은.
음. 음.
우리 편집자님 해석 불가. <laughs> 눈썹만 다듬어도 사람이 참 깔끔하죠.
음.
진짜 깔끔하다. 마음에 들었어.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스킨으로 정리를 해줘야 돼. 안 그러면 makeup 하다가 드러나.
토너하고 이거 앰플하고 같이 바르잖아. 아침에 딱 일어났을 때 세수하면은 진짜 뭔가 결이
보들보들해. 그 다음에 요거 앰플 써줄게요. 친구가 각질이 평소에 많이 올라온다 해가지고 항상 두드려서 이렇게 흡수시키더라고요. 이렇게 퍼뜨려주고. <laughs> 표정 뭐냐고. <laughs> 그 다음에 우리 선크림. 벌써 졸렸어.
아니, 햇빛 받고 있으니까 눈을 크게 못 뜨겠다. 계속 하품 나와.
내가 어제 여기서 찍은 영상 봤거든? 인상을 쓰고 있더라. <laughs> 눈 부셔가지고.
이게 근데 저는 노란 피부한테 맞춰서 만든 거여가지고 쿨톤이랑 홍조 있는 사람 못 쓸 줄 알았는데 친구 쓰고 너무 괜찮은 거예요.
응, 응, 응.
그래서 오히려 나는 쿨톤 분들도 괜찮네 해서 좀 마음에 안심이 됐어.
응,
웜톤 사세요 하려고 했는데 네가 써보고 너무 좋아하는 거야.
응. 음. 근데 이게 홍조가 있잖아. 그래서 또 더 좋았던 것 같아.
보라색이 홍조 커버가 될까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돼가지고 내가 피부가 노라니까 내가 계속 테스트를 해보잖아, 내 얼굴에.
음.
그래서 쿨톤 분들한테는 테스트할 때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했거든. 뉴트럴 피부까지 썼을 때 되게 화사했는데 홍조도 괜찮을 줄 몰랐어.
근데 나는 이게 커버도 커버인데 각질이 안 뜨는 게 되게 좋았어.
내가 제일 예민하게 생각했던 건 밀착력이랑 지속력이랑 눈시림 이런 거였거든?
응, 응,
근데 니는 또 다른 게 보이는 거야. 니한테 테스트하니까.
응, 응,
각질 다른 거랑 비교되고 커버력 비교되고 유지력 비교되니까 너무 또 신기하대. 화장을 아예 안 할 때는 조금 더 세밀하게 터치해주면 좋고 오늘처럼 makeup 할 때는 큰 부위 위주로만 이렇게 싹 해줘도 괜찮아요.
응,
그 다음에 요거 써볼 건데 Fee 내추럴 글래스. 요게 1호 컬러여서 니한테는 좀 안정적일 수도 있겠다. 거울 봐봐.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
응,
요 정도 딱 묻혀. 그래서 중간 위주로 이렇게 먼저 발라. 손에 힘 많이 안 넣고 수직으로 이렇게 톡톡톡 두드리면서 퍼트리는 거야.
응, 응.
그 다음에 요 모공 있잖아. 요런 데 살짝씩 쓸어야 돼. 그러면 다시 두드려. 얘가 브러쉬처럼 코 부분에 살짝 넣고 두드리고.
이건 내 색깔에 맞는 톤이야?
응.
음. 왜 눈이 있는데 나는 그런 걸 잘 모르겠을까?
눈이 있는 너무 웃기다, 표현.
진심으로.
이마도 중심 부분 바르고 옆으로 퍼뜨리기. 그 다음에 눈 밑이랑 눈가. 이 피부 잡아보면 두께 다르거든. 여기는 도톰하잖아. 근데 여기 얇거든. 그럼 베이스가 제일 얇게 들어가야 돼.
음, 음,
그래서 여기 팔자랑 눈가는 제일 마지막에.
음,
그래야 끼임이 없어. 그리고 눈썹에도 살짝 같이 연결.
음,
하고 외곽, 얼굴 외곽. 하고 마무리 입가.
음,
이게 다 발랐잖아. 그 다음에 수직으로 두드려서 밀착을 시켜.
음,
이때는 막 이렇게 밀듯이 바르면 안 되고 전체가 다 수직으로.
음. 반반씩 하나요?
한번 해볼래? 따라 해볼래?
이걸 즐기고 싶은데 이 아티스트의 손길을.
<laughs> 안 따라 해봐도 되겠어? 봐봐. 정말 여기 컬 봐봐. 엄청 깨끗해졌지?
음,
이렇게 해서 두드려 놓으면 나중에 네 유분 올라오잖아.
음.
그러면 조금씩 믹스되면서 더 예뻐지거든. 이게 여름에는 이렇게 해야 돼. 금방 무너지니까 앰플이랑.
크림을 하면 안 돼?
여름에는 크림 안 하지.
어, 했는데.
네 수부지잖아.
했는데.
여름에 크림하면 번들번들 막 난리 날걸?
어, 번들거리지.
맞아 맞아. 한번 보여주세요.
어.
이렇게. 톤업 선크림이랑 피 글래스 바른 쪽입니다. 아, 근데 좀 해볼래? 내가 해줄까? 내가 해줄까?
음.
그래. 더 느껴봐라. 바로 복습이다, 복습.
근데 되게 소량 쓰시네요.
응, 소량 써요. 두껍게 바르는 거 제일 싫어해요.
두껍게 바르고 싶은 사람은 없어.
그래?
바르다 보니 두꺼워지는 거지.
<laughs> 그렇구나. 아예 몰랐던 거네.
프로들이 또 모르는 세계가 있을 거라고.
이렇게 해줬습니다. 베이스 끝. 아직 안 끝났어요, 사실.
오.
이거 먼저 해줬었는데 까먹었다. 이거 다크서클 크림이거든? 니 평소에 학교 갈 때 이거 하고 다니면 좋아. 이게 초보자도 할 수 있는 거거든? 연고 형태야. 이렇게 되는데 그냥 눈가에 이렇게 살짝만 해주면 자연스럽게 되거든? 근데 쿠션 하기 전에 하면 더 좋아. 톤업 선크림 있잖아. 그거 바르고 쿠션 하지 말고 얘로만 다크랑 좀 잡고 가도 돼. 얼굴 발라도 되거든, 얘는. 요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거 디어에이, 이거 진짜 초보자들한테 쓰기 좋거든. 이게 세 개가 제형이 다 달라. 그래가지고 요건 다크서클이고 요거는 기본 트러블이고 요거는 하나하나 가릴 때 쓰는 거거든. 근데 제형이 다 달라서 얘도 손으로 이렇게 쓸 수 있어. 그래서 요런 큰 잡티들 있잖아. 이런 데다 살짝 이렇게 해놓고 손가락으로만 이렇게 해도 가려지거든. 그래서 화장 진짜 그냥 아침에 간단하게 할 때 너무 좋아. 이 내가 지금 소개한 것들 다.
니는 촬영 안 하고 그냥 제일 기본으로 makeup 할 때 몇 분 정도 해?
어디를 가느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 니를 만나러 간다? 뭐 얼마 안 하지. <laughs> 그다음에 파우더 요거 쓸게요. 이거 비오브 파우더 브러쉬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네오 할 때는 얘를 콩 찍으면 이렇게 나와. 이제 눈썹이랑 쉐딩으로 가볼까요? 요거 써줄게요. 토프그레이. 요거 요즘 진짜 인기 많다던데. 뭐 쉐딩 궁금한 거 있어?
긴 얼굴인데 여기를 날리면 더 길어 보이지 않나? 뭐 이런 거.
옆광대가 많이 없거든? 되게 부드러워.
응, 응.
그래서 전체적으로 여기 하관 밑부분 중심으로 싹 치고 이마가 좀 넓단 말이야.
응.
그래서 이마 여기 쉐딩 해주고 앞머리를 좀 가려줘야 될 것 같아.
응, 응, 응.
지금 여기 여백은 되게 좁아가지고 이쪽 밑에 있지? 여기에서 여기 밑에 이쪽 이해됨? 눈으로 보고 같이 <laughs> 말하고 있는데도 이해 못하면 어떡해. 지금 여기 짧아졌잖아. 둥그레졌잖아. 네가 여기가 얇으니까 이쪽까지 같이 치면 똑같아지니까 여기 놔두고 여기 윗부분에다가 이렇게 해준 거야.
응.
그러니까 지금 동그래졌거든?
오, 되게 누르면서 사사사 엄청 치네.
엄청 진하. <laughs> 이렇게 해주고 코 쉐딩은 작은 브러쉬로.
아, 여기는 보인다. 오, 헉, 되게 과감하게 치네.
넣은 거 보여? 앞머리를 넣을 거거든. 그다음에 눈썹 부분에도 요 토프그레이 연한 컬러로 밑바탕 한번 싹 깔아줄게요. 이 문신한 거 아니지?
응.
왜 이렇게 색이 벌써 들어있는 거 같지? 눈썹 예쁘다.
이제 어려워지기 시작한다.
<laughs> 여기까지는 친구가 평소에 하고 다니는 건데 이 이유가 이제 안 하는 거잖아. 해보자. 이거 VDL 프라이머거든요. 이거는 그 쌍꺼풀 사이에 끼지 말라고 하는 거거든?
아.
눈 밑에 섀도우 했을 때도 번지지 말라고 하는 거야. 오늘 영상은 진짜 화장 처음 하는 잇소들한테 너무 도움 되겠다.
음. 음.
그치?
음.
알려주니까.
근데 그런 분들이 많을까? 없을 것 같아.
아니 10대 친구들한테는 좋지. makeup 이제 시작한 친구들, 새내기들도 있을 거고.
3월에.
음.
그 다음에 오늘 써볼 제품은 요거 쓸 거예요. 뮤드의 바닐라 티라떼. 친구가 약간 여름 뮤트 예상하거든요. 근데 조금 딥해가지고 뮤드 블러셔랑 제가 이렇게 믹스해서 써볼게요. 오, 눈두덩이에 살짝씩 깔아줄게요. 화장이 진하게 잘 안 어울리는 친구여가지고.
음, 음, 음.
떴을 때 여기 쌍꺼풀이 살짝 라인이 보여요. 이 친구가 무쌍인 것 같지만 또 은은하게 이렇게 겉쌍이 있거든요. 이 라인까지 색을 칠해주는 거예요. 눈 떴을 때 기준으로. 언더에도 같은 컬러 이렇게 살짝 묻혀가지고 천장 볼킹. 애교살 부분에 살짝 이렇게 발라주는 거예요. 이 정도만 색감 살짝 넣어주고. 이거 근데 진짜 오늘 화장 처음 하는 초보자들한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색깔 많이 안 들어갈 거거든. 그리고 이 팔레트에서 조금 어두운 거? 여기가 삼각존이라고 하는 데거든? 이 눈동자 뒷부분 있지?
음.
여기가 이렇게 세모네.
음, 음.
여기 삼각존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에다가 음영을 살짝 넣는 거예요. 그래서 눈이 옆으로 길어 보이거든? 이렇게 살짝 넣어줘.
엄청 살짝. 음.
그리고 윗부분이랑도 연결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이 컬러 잔여물로 눈썹에도 한번 색깔 넣어줄게요. 이게 뭐냐면 통그로를 막는 거거든?
음.
눈은 핑크인데 눈썹만 노란 게 있으면 진짜 안 예쁘거든. 그래서 이렇게 눈에다가 넣은 섀도우를 눈썹에도 한번 터치를 해주는 거야.
음.
그러면 되게 자연스럽거든? 그다음에 눈썹 예쁘게 다듬어 놔가지고 눈썹 진하게 안 그리고 그냥 중간중간에 빈틈만 살짝씩 메꿀게요. 뭐 궁금한데 지금 니?
<laughs> 아니, 원래 내가 스킬이 없으니까 할수록 어색해진다고 느껴가지고 더 안 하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
응. 응, 응. 응. 이렇게 해주고 이거를 한번 써볼 건데 이거 뮤드 마스카라 투명한 블랙이거든?
음.
이거를 눈썹에다가 결 살리는 거야.
원래 마스카라인데?
근데 써도 돼, 눈썹에다가. 뮤트 사람들은 털이 예쁘거든? 그러니까 털로 약간 메이크업에 승부를 보는 거야. 요 정도만 해줄게요.
음.
내가 많이 요즘 쓰고 있는 애쉬 브라운. 너무 더워.
음.
그 다음에 여기 진한 컬러 있잖아요. 요거랑 얘를 살짝 믹스해가지고 중간에 이렇게 올라가고 여기 꺾여서 그 부분에다가 약간 보완을 해줘야 되거든요. 이 친구한테 제일 선명하게 할 수 있는 건 요 정도예요. 여기서 아이라인으로 막 인위적으로 하게 되면 되게 어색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섀도우로만 모양 잡은 거여서 요 정도가 제일 화려한 느낌? 그거 하나만 골라줘. 여기는 꼬리를 약간 엣지 있게 뺀 거고 얘는 아직 그거 하기 직전 단계거든?
음.
뭐가 더 나아?
여기는 좀 더 세련되고 섹시한 느낌이고 여기는 좀 부드러운 느낌이거든?
나는 원래 눈이 좀 덜 어색한 것 같아.
요게 더 좋아? 그러면 내가 이걸로 맞춰줄게.
이게 네가 들고 온 거에 몇 프로 정도 되는 거야?
야, 이거는 진짜 그냥 콧물 한 조금 닦은 느낌이다. 코를 푼 게 아니라 <laughs> 흐르는 콧물 살짝 닦은 느낌. 이 정도로 그러면 해줄게요. 그 다음에 뷰러 하는 방법 알아?
알지.
이거는 여기 대가 있잖아, 이렇게. 이쪽에.
응.
이걸로 모양에 딱 맞춰, 여기. 그 다음에 이렇게 눌러야 돼. 이렇게 모양이 딱 내려와서 눌러서 찝어야 돼. 그러면서 아래로 살짝씩 당기는 거야. 찝으면서.
왜 당겨?
끝부분까지 하는 거거든? 여기 처음에 찝고 나서 밑으로 살짝씩 당겨주면서 하면 끝에까지 컬링이 들어가.
우와.
<laughs> 보기가 <laughs> 거울에 내려, 왜 거울 내려오는데.
아, 너무 많다, 뭐가.
그 다음에 마스카라 해줄게. 요건이 궁금하다 했던 거. 내가 했을 때 되게 얇다 했던 거.
응, 응, 응.
맞지? 이거 맞지? 초보자일 때 잇소들 여기에다가 티슈에다 딱 해가지고 한번 그냥 손으로 콩콩 찍어. 그럼 요렇게 덜어지거든? 남은 걸로만 해, 초보자들은.
음, 음.
여기 뿌리 있지? 이 부분부터 일자로 쑥 해줘. 지그재그로 하면 두껍게 되거든? 근데 처음에는 어려우니까 얇게 그냥 하는 거야. 보이나요?
점심 뭐 먹지?
점심에 뿌빠뽕 커리. 아, 예쁘당. 있어, 내가 보여요? 되게 자연스럽죠? 친구가 평소에 화장 안 하니까 마스카라 너무 진하면 어색할 것 같아서 진짜 한 가닥 한 가닥 다 살렸는데 너무 예쁘다. 그치?
응.
<laughs> 영혼이 없는데 지금.
아니야, 좋아. 마스카라 하면은 왜 좀 잘 떠지잖아.
맞아. 확실해? 그 다음에 이 블러셔를 살짝만 발라줄게요. 얼굴 좀 긴형이라고 해서 여기만 살짝 발라줄게요. 이 브러쉬도 비워볼 거예요.
응, 예쁘다. 세트로 두면 아주 예쁘겠어, 화장대가.
화장대가 예쁠 거래.
또 기분이 좋잖아.
맞아. 기분이가 좋거든요.
근데 되게 좁게 한다, 이 구역을.
맞아. 네가 그 컬러가 많이 들어가면 촌스러워진 얼굴이야.
딱 요렇게만 하네.
응. 옛날에는 얼굴 길면 뭐 이렇게 가로로 하라고 막 그랬었거든.
응.
근데 난 요새는 그거 좀 싫더라고. 뭔가 되게 넙대대해 보여. 그래서 그냥 딱 중앙에서 끝내는 정도? 그 다음에 어제 요거 친구한테 추천해줬는데 이거 쓰자마자 자기 달라 하더라고요.
새 얼굴 하면. 이거 진짜 탐나더라.
이거 립 펜슬. 입술 라인 정리하고.
크게 만드네.
뭐라고?
크게 만드네?
크게 만든 게 아니라 아랫입술 이미 도톰하거든?
응.
그래서 가장자리에 지저분한 것만 정리하고 있어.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드는 거야.
근데 다르다.
다르지?
자연스러운데.
자연스러운 다르지? 이걸 처음에는 이렇게 딱 발라 그냥. 그리고 안쪽에 거랑 연결 이렇게 해놓고 손을 살짝 이렇게 하면 되게 자연스러워. 이것만 해도 입술 바른 것 같지 않아?
응.
이거 입술에 살짝 발라줄게요. 이게 제가 여름 뮤트한테 추천해주는 립이었는데 너무 찰떡이더라고요. 입술 살짝 벌려주세요. 아, 해볼까?
아,
<laughs> 소리 말고. <laughs> 진짜 웃기다. 입술이 이쁘다. 되게 도톰하다.
음.
이거 이쁘죠? 얘한테 완전 분위기 있어요, 진짜. 진짜 심플하게 끝냈다, 그치?
응.
너무 이쁜데? 단아하네. 이소도 친구 머리 해주고 올게요. 이소도 헤어까지 했는데 어때요? 완전 이쁘죠? 내 친구 이 얼굴 태어나서 나 두 번 보는 중. <laughs> 내가 처음 makeup 해줬을 때 보고 두 번째 보는데 어때요?
아주 마음에 들어요.
아주 마음에 드나? 저는 지금 너무 쌩얼이어가지고 조금 민망하니까 빨리 makeup 가볼게요. 안녕!